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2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 241면입니다. 로마서 2장 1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믿는 자의 자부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믿는다 자부하는 유대인들을 향해 사도 바울이 정말 뼈아픈 권면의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당시 유대인들은요, 유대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 자부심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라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율법에 대한 자부심 또한 굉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스스로 생각하기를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다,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다 가르치는 선생으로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유대인들에게요, 요즘 말로 정말 뼈 때리는 권면을 전하는 겁니다. 21절에서는요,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너가 어떻게 너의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말합니다. 23절에서는요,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라고 말하며, 심지어 24절에서는요, 구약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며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라고까지 그 믿음의 유대인이라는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그들을 향해 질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는 자로서의 이 자부심의 극치인 할례에 대해서 말하기를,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할례가 믿음의 자부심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가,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진정한 할례 받은 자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 믿는 자의 자부심으로 살아가던 유대인들을 통해서 믿는 자의 그 자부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권면하기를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되라 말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겉모습이 믿는 자가 아니라 속사람이 내면의 모습이 믿는 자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요, 믿는 자로 살아가는 것, 그것도 오랜 시간을 믿는다 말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에게 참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특히 말씀을 전하며 영적인 리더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저 같은 목사에게는 엄청난 무게로 다가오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믿는 자로서의 자부심이 있습니다. 저 역시 교회를 섬기고 목회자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삶의 자부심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믿는 자의 자부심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믿는 자로서의 자부심을 잘못 이해하면서 그 자부심이 자만이 되고 교만이 되고 결국 죄가 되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믿음을 말하며 십자가를 말하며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는 말하지만 잘못된 믿음의 자부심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믿음의 자부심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일까요? 꽤 오래된 자료이긴 한데요. 제 기억으로 아마 10여 년 된 것 같아요. 이 바나그룹이라는 미국의 정말 권위 있는 기독교 설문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왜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죠, 특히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는데 왜 기독교를 거부합니까? 왜 교회가 싫습니까? 라는 질문에 가장 많은 답이 기독교인들은 마치 자신들만 아는 것처럼 얘기한다. 그 모습이 싫다라는 것이 1위였어요. 단순히 믿는 자들이 아는 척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는, 말하는 태도이겠죠. 바로 종교적, 도덕적 우월주의가 믿는 우리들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고 또 그렇게 비칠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기독교는 유일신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것은요, 그런 것이라기보다는요, 은연중에 믿는 자들에게 느껴지는 그거 우월감이 대화의 방식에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 우월주의가 때로는요, 구분지면서 배타주의와 합쳐진 모습이 믿는 자, 우리 안에 잘못된 믿음의 자부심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은 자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자니까, 나는 복음을 깨달은 자니까, 나는 교회를 다니는 자니까 너희들과 달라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과 비교해서 우리 안에 도덕적 우월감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 안에서도 이런 잘못된 믿음의 자부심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그 우월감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제도 나누었듯이 상대를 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우월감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외일 수 없어요. 어쩌면 본능에 가깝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나는 영적 우월감이 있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지적은 반드시 그 영적 우월감과 연결되어 있기에 교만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우월하다라는 마음이 없이는요, 상대방을 지적할 수 없습니다. 상대방을 지적하면서 내가 의인인 것처럼 스스로가 느껴지는 거죠. 그게 잘못된 믿음의 자부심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상대를 가르치는 그것으로 너희 자신은 가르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은 생각할 것도 없고요. 저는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할 수 없지요. 이번 주만 해도 그 자리에 섰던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안에 믿는 자로서의 참된 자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표면적 유대인이 아니라 이면적, 내면적 유대인이 되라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의 겉사람도 우리의 속사람도 우리는 구제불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육신의 모습으로 보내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영원히 죄에서 해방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하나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고 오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자부심입니다. 믿는 자의 자부심은요, 나에게 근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태도, 나의 삶의 행동, 나의 그 어떤 것, 내가 믿음으로 신앙생활에 섬겼던 내가 생각하는 나의 믿음의 업적들 때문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오직 그 사랑이 믿는 자의 자부심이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요, 믿는 자의 자부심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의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제불능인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자부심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 믿는 자로서의 자부심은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의 자부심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자들은요, 그 내면이 변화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성품이 변화되는 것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더 낮아지고 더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믿는 자로서의 자부심은요, 내가 드러내는 것이고 나를 통해서 그 자부심이 나타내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삶을 본 다른 이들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의 자부심은요, 다른 이들에게 믿음의 자부심, 그것을 향한 그 소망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삶을 본 그들이 나도 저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다.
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싶다. 어떻게 저 상황, 저 환경에서도 저렇게 흔들림 없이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자부심이 다른 이들에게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영적 영향력이고 이것이 전도고 선교의 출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는 자의 자부심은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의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믿는 자로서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을 없음을 깨닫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참된 믿음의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